하나님은 모세에게 분향할 제단을 만들라고 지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분향단의 크기, 모양, 재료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크기는 길이와 너비가 한 규빗, 높이가 두 규빗인 네모 반듯한 모양이었습니다. 재료는 조각목이었고 모두 금으로 싸라고 하셨습니다. 금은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나타내며 변하지 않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의 불변성을 나타내는 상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분향단이 놓일 위치에 대해서 이렇게 지시하셨습니다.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속죄소는 지성소에 있는 법궤를 덮고 있는 덮개를 말합니다. 그룹 둘이 속죄소 두 끝에서 날개로 속죄소를 덮고 있습니다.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은 희생제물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 속죄소 위와 앞에 그 피를 뿌려 이스라엘의 죄를 속했습니다. 속죄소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고 사람을 만나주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속죄소는 실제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은 분향단을 속죄소와 가장 가까운 곳에 두도록 했습니다. 성막에서는 계속해서 희생제사가 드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기 태우는 냄새와 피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냄새를 제거하도록 향기로운 향을 피우게 하셨습니다. 분향단에서 타오르는 향은 영적으로 성도들이 하나님께 올리는 간구와 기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분향단을 속죄소 가장 가까이에 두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성도들 가장 가까이에서 기도를 들어주시겠다는 뜻입니다. 아론은 아침마다 분향단에 향기로운 향을 올려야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 기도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사역을 예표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거룩하신 하나님께 닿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중보 사역 때문입니다. 제사장은 저녁에도 등불을 켜기 위해 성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때 분향단의 향이 꺼지지 않도록 살펴야 했습니다. 아침과 저녁 두 차례씩 분향단을 규칙적으로 살피게 했던 일의 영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 올리는 기도가 중단됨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향을 피울 때 다른 향을 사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다른 향은 이탈하다, 곁길로 나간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른 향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조하지 않은 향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잘못된 기도에 대한 경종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향에 해당하는 기도는 어떤 것일까요? 중언부언하는 기도, 정욕으로 쓰려는 기도입니다. 또 믿음이 없는 기도, 외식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는 아무리 오래 할지라도 절대로 응답받지 못합니다. 제사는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 그대로 드려야 했습니다.
내 방법을 포기하는 것이 하나님께 대한 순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에서 하나님께 향을 올려드렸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의 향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도해봐야 소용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분향단을 지성소의 휘장 밖에 두라고 하셨습니다. 분향단을 지성소 가장 가까운 곳에 두라고 하신 하나님이 어찌 우리 기도를 듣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향이 하늘로 올라가듯 우리의 기도도 하늘로 올라갑니다. 우리의 기도는 공중에 흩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열납됩니다. 기도의 유익은 기도 응답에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에게는 기도하는 그 시간 자체가 즐겁고 위로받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찬양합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우리는 기도가 향과 같이 올라감을 기억하며 기도에 늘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막의 분향단에 대해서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향과 같은 기도를 날마다 하나님께 올릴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